관리사무실에서 밤늦게 급한 방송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폭우로 인해 많은 세대에서 누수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전기시설에 물이 들어가고 있어 비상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많으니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고, 정전 사태가 나면 지금 현재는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응급 조치를 하고 있지만 에, 불가항력적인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이세요?
거듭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폭우로 인해 그동안에 발견하지 못했던 누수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 부분에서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사오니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마음의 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관리사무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중앙냉방에 누수라니 오피스텔 당신은 대체.
와, 와, 진짜 어이가 없네요. 저, 저 떠내려갈 수도 있어요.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관리사무실에서 거듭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어, 일부 정전이 돼 있고 정전 가능성이 있사오니 정전이 안 된 곳에서는, 안 된 세대에서는 핸드폰에, 핸드폰에 배터리 충전을 많이 하셔서 정전이 되면은, 어, 후라시를 쓰실 수 있도록, 에, 충전을 많이 해주시고, 어, 지금 현재 어, 방송을 이렇게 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화재가 있거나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에, 그런 건 안심을 하시고 일단, 에, 핸드폰에 배터리 충전을 많이 하셔서 후라시를 쓰실 수 있도록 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다 선바님 집 레이크됨.
관리사무실에서 말씀드렸습니다.